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예, 지오엘리먼트 어, 어, 관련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 텐데, 예, 우선 뭐 영상 예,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오엘리먼트 종목은요, 제가 두 번 올려드렸던 예, 종목입니다. 예, 보시면 영상 첫 번째 영상인데, 네, 일 차 뭐 말씀을 드렸고요. 네, 삼월 이십칠일 날 올려드렸고, 첫 번째 영상, 네, 만 육백팔십 원 예, 전후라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일 차 목표가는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사이 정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대 말씀을 드렸고, 네, 기간 조정, 가격 조정 거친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충분히 도달을 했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을 보여드리면은, 예, 보시면은, 네, 오 일 전에 유월 이십일 날 올려드렸던 예, 영상입니다. 지오엘리먼트 주가 전망 뭐 해서 일 차 매수가 예, 만 이천오백 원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네, 그리고 목표가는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사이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 예, 해당 구간 예, 말씀을 드렸고, 네, 바로, 어, 슈팅이 나오면서 예, 좋은 수익을 예, 만들었던 예, 그런 상황입니다. 뭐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이 더 나아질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요. 어, 다시 한번 또 조정이 또 나올 수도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어쨌든 이런 부분은 예, 어, 그 박스 지금 상단을 돌파했기 때문에 바로 쏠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한번, 어, 일부 되돌림이 있다 또 갈 수도 있는데, 예, 이런 부분 관련해서는 예, 예, 그 좀 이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고, 예, 우선은 예, 해당 종목 관련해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네, 해당 종목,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요, 예, 반도체 디스플레이, 태양전지 등 뭐 이런 쪽, 어, 전자소자 양산 과정의 주요 공정인 예, 박막 증착 공정에 사용되는 원소재 및 예, 부품 뭐 이런 쪽, 어, 장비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장에서는 예, 반도체 관련주로도 해서, 어, 등락을 좀 이어가는 예, 그런 종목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우선 네, 해당 종목 실적을 좀 보시면은 네, 이천이십 년도 매출 사이즈가요, 네, 백삼십이억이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예, 보시면 이백억대로 이천이십일 년도 때 올라왔고, 예, 그리고 이백팔십억 수준까지 점진적으로 매출이 개선이 됐습니다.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이십구억 했던 영업이익이 작년에 칠십삼억까지 일단은 올라온, 예, 꾸준히 개선이 된 모습이고요. 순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이십오억 했던 부분이 육십칠억까지 일단은 개선이 됐습니다. 꾸준하게. 예, 다만 일 분기 실적이 조금, 어, 뭐 폭발적으로 나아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뭐 향후에 뭐 반도체 업황, 뭐 하반기에 뭐 turnaround 관련해서 이야기가 지금 계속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실적은 어느 정도 좀 개선이 예, 추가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보시면 해당 종목은요, 네, 부채 비율도 현격히 낮습니다. 예, 예전에도 뭐 십오 퍼센트, 십일 퍼센트대 수준이었는데 작년에는 팔 퍼센트대 수준까지 낮아졌고요. 뭐 거의 뭐 부채 비율 뭐 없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예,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예, 천사백 퍼센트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뭐 재무 건전성은 뭐 상당히 양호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거기다가 뭐 영업이익률도 두 자릿수대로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는 예, 그런 업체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재무적으로 문제는 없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고, 어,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예, 해당 종목 예, 외국인, 예, 외국인이 순매수 기조, 어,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예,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십구만 칠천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개인 수급을 보면은요, 외국인과 반대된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십육만 오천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기관 수급 뭐 크게 의미는 없는데, 네, 뭐 최근에 사모펀드 이런 쪽에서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거기다가 기타 법인에서도 일단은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어쨌든 이 종목은 이 외국인 좀 핸들링 하면서, 예, 밑에 보시면은 표, 외국인이 핸들링 하면서 등락을 좀 이어가는, 예, 그런 종목이고, 어, 그, 이 수급을 좀 잘 유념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기타 법인에도 마찬가지로 뭐 그런 부분은 아니라고 좀 판단이 되지만, 나중에 보시면은 꼭 대주주 매도가 나오면은 예, 주가가 좀 꺾이는 부분도 있는데, 대주주 매부, 매도 뭐 물량에서도 뭐 기타 법인 쪽으로 또 나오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유심해서, 어, 유심히 좀, 어, 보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다음으로는 뉴스를 좀 한번, 예, 좀 더 보면은요. 네, 뉴스를 좀 보면은, 예, 보시면은 지오엘리먼트, 예, 차세대 반도체 이유브이 확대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수혜주로 좀 부각이 됐던, 예, 그런 상황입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극자외선 공정 채택, 예, 이런 쪽, 예, 확대되는 부분 때문에, 예, 수혜주로 해서 재부각 뭐 이런 쪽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고요. 뭐 삼성전자에서 이유브이, 예, 공정을 좀 늘려가고 있다라는 부분, 예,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런 쪽 이슈가 좀 계속 나와주고 있고, 뭐 또 다른, 다른 뉴스 뭐 이것도 별다른 부분은 없습니다. 아이티 소부장, 예, 반도체 소부장 업체 뭐 일단은 좋은 쪽 움직임을 가져갔다라는 부분입니다. 어, 사측에서도 뭐 급등, 최근에 급등에 관련해서 특별한 사유는 없는데, 네, 예, 뭐 자주 뭐 아이알도 하고 뭐 이런 부분 때문에 뭐, 어, 홍보 활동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뭐 관련해서 뭐 수급도 좀 들어와 주고 있다. 네, 그리고 또 반도체 업황 개선, 예, 어, 반도체 업황 turnaround 관련해서도 뭐 그렇게 일단은 예, 그 이유 때문에 일단은 수급이 좀 몰리는 것 같다라고 일단은 말씀, 어, 말을 했는데, 예, 뭐 반도체 업황 turnaround 기대감 뭐 이런 쪽 때문에 반도체 관련 섹터도 전반적으로 좋은 쪽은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여전히 유효하고요. 네. 그래서 아무튼 이런 쪽 지금 주가 바닥 탈피하려고 하는 예, 그런 흐름 좀 강하게 좀 가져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우선은, 어, 의미 있는 예, 그런 자리를 좀 일 차적으로 돌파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예, 보시면은 네, 이 구간을 저항 라인이었던 구간을요, 네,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예, 돌파를 했고, 예, 거기다가 뭐 수급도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수급도 유지가 되고 있고, 어, 거래량도 예, 붙어주고 있기 때문에 뭐 추가 상승도 열려는 있습니다. 열려는 있고요. 어, 그리고 뭐 반면에 예, 돌파를 하고, 네, 이 구간 예, 돌파를 하고요. 바로 슈팅이 나오면서 가는 경우도 있지만, 예, 반면에 돌파 한번 찌르기 하고 다시 한번 이 테스트하는 부분도 생깁니다. 네, 이 구간을 또 지켜주는지 아니면 또 깨서 또 한번 조금 더 깊게 하락했다가 또 반등이 나오는지, 예, 이런 부분은 예, 이제부터는 예, 잘 체크를 하면서 더 세밀하게 예, 수급이라든지 뭐 프로그램 매매, 뭐 그 다음에 예, 어느 창구에서 꾸준하게 매수 물량이 유입이 되는지 또 매도 물량이 찍히는지를 좀 확인을 하면서 이제는 대응 영역으로 어, 진행이 됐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우선 예, 해당 종목은 네, 재료 모멘텀 살아있고 뭐 실적 뭐 개선될 여지가 충분하지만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신규 매수는 여기 구간에서는 예, 진행을 하시는 부분은 아니다. 여기서는요, 예, 매수를 뭐 저가 매집을 해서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제는 영역입니다. 뭐 단기 단타 아니라고 하면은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어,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이, 아까 예, 수급 보여드렸죠. 예, 수급표를 좀 확인을 하시고, 거래 입체 분석, 네, 어느 창구에서 계속 매수 물량이 들어오는지 또는 어느 창구에서 계속 매도 물량이 나오는지, 예, 이런 부분 예, 체크를 하시고, 또 하나 보시면은 예, 프로그램 매매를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예, 프로그램으로 해서 예, 핸들링하는 예, 그런 세력들이 좀 많기 때문에 예, 외인 뭐 기관들도 뭐 프로그램 매매를 좀 많이 이용합니다. 예, 어쨌든 이런 부분을 예, 프로그램 매도가 아, 나오는데 예, 어느 창구에서 그 물량을 또 받아주고 어느 창구에서 또 매도 물량이 나오는지 이런 부분을 유기적으로 좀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고, 네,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예, 장중 수급 추이도 좀 한번 정밀하게 좀 체크를 해서, 물론 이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장 마감하고서. 대신에 한, 어, 트렌드 흐름을 좀 볼 수는 있고요. 수급 트렌드 흐름을. 어쨌든 외국인 뭐 꾸준히 사주는지, 또 기관은 또 얼마만큼의 매도가 좀 가집계가 됐는지, 또 기타 법인에서 매도 물량이 나오는지, 뭐 이런 부분을 이제는 유심히 좀 체크를 하면서 진행을 더, 어, 타이트하게 해야 되는, 예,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부분, 예, 어, 주식 초보자분들 뭐 이런 부분을 실시간, 또 뭐 직장인분들은 실시간으로 이런 거를 체크해서 대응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어, 알고 있습니다. 어, 해서 일단은 채널 성장 이벤트 형식으로 해서요, 제가 실시간, 예, 예, 무료 정보 공유방, 예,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 방에서 뭐 해당 종목들 뭐 일단 등락이라든지 추이라든지 뭐 수급 추이 또, 어, 이런 거를 좀 면밀하게 좀 체크를 하면서 같이 함께 대응을, 예, 이어가면 되는 부분이고요. 어, 관련해서 그 해당 방은요, 어, 뭐 딱딱하게 진행되는 방도 아닙니다. 네, 서로 소통하고, 네, 웃으면서 간편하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예, 그런 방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웃으면서 정보도 공유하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방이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예, 어, 우선은, 예, 해당 종목, 뭐, 어, 해당 방은요, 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지만, 예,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일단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 구독과, 예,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네, 그 위에, 예, 나와 있는, 예, 전화번호로, 어, 지오엘리먼트 또는 지오라고, 네, 지오라고, 예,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어, 관련 입장방 안내, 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실시간으로 대응 한번, 어, 같이 하시고, 어, 그렇게 편안하게 좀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예, 꼭 문자, 아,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제 영상을 보시고서, 예, 해당 종목 수익 보신 분들, 예, 축하드리겠고요. 어, 마지막까지 꼭 대응 잘 하셔서, 어, 더 많은 수익, 더 좋은 수익을 좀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십육 년가량의 투자 경험과 예, 투자대회 우승 경험을 바탕으로 예, 투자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사백만 개인 투자자분들 진심으로 응원을 하고요. 성공하는 그날까지 예, 모두 파이팅입니다. 예, 기본과 기법, 예, 심리를 잘 마스터하셔서 부의 수레바퀴 잘 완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